자, 2번. 다음 글에 나타난 닥터 웨스트도프의 생각과 일치하는 것은 그랬네. 이번엔 뭐라고요? 일치하는 것은. 일치하는 게 더 좋죠? 사람마다 선택이 틀려? 자, 보니까 첫 번째 문장 봤죠? 첫 번째 문장 보니까 이 문장 구문을 표현하는 문장이네. 자, 스터디 해놓고 자, 쭉 나와 있어요. 이런 연구, 어떤 연구냐? 자, 산부인과에 이렇게 저널에서 발표된 이런 연구에 따르면, 자, 뭡니까? 자, that절이 바로 나왔죠. 연구가 발견했습니다. 뭘 발견했습니까? 임신한 여성들. 자, 임신한 여성들인데 쭉 다시 설명이 나왔죠. 관계대명사. 임신한 여성들은 자, 어떤 여성들이냐? 임신해서 카페인을 흡수한 여성들이라는 거지. 이런 여성들이 자, 그들의 유산의 위험성이 2배 정도 증가한다 라는 연구 발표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바로 보니까 뒷문장에 뭐가 있어요? However가 있죠. 동그라미. 항상 역접의 관계, 이런 접속사는 우리가 문장을 쳐놓고 간다는 거지. 그럼 전체 문장 우리가 글을 보면서 주제 문장에서 이런 패턴을 봤죠. 일반론이 나왔어요. 뭐가 나왔어요? 일반론이 나와 있는데 역접이 나와 있으니까 자, 카페인이 뭐야? 뭐지? 카페인이 유산의 위험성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여러분이 답지만 봐도 이건 나올 수 있는 내용이야. 그러겠죠? 자, 그러면서 확인사살 들어갑니다. 1번 보니까 뭐가 나와 있어요? 카페인은 자, 뭐야? 염색체의 비정상적인 이런 활동을 일으킨다 이거죠. 이런 것이 유산을 일으킬 수 있다. 이런 내용이니? 자, 봅시다. 2번의 내용을 쭉 보니까요. 자, 1번의 내용을 보니까 어디가 나와 있어요? 방금 이 연구에 따르면 자, 카페인이 이거 어떻게 카페인이 지금 염색체의 비정상적인 이유를 끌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우리가 however를 봤으니까 그러겠어, 안 그러겠어? 안 그러겠죠, 1번은. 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자. 자, 이렇게 2번을 보니까 there was no evidence. 증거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카페인이 이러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이 문장이 주제문이 다 나와버렸네요. 됐죠? 자, 그래서 밑줄 쳐놓으니까 however에 연결된 게 1번이었죠? 이 문장은 형태를 그려놓고 보자. 1번에 보니까 카페인에 대한 연구가 나왔죠? 연구가 나왔는데 however가 나왔지? however가 나오면서 1번이 문장이 나왔죠? 그렇지 않더라. 근데 이건 그렇더라 이 말이겠지? 자, 2번 갑니다. 2번 가보니까 뭐야? 초기의 임신은 어떻게? 조그마한 카페인에도 굉장히 손상받을 수 있다. 이 말이겠죠? 자, 2번을 쭉 내려가 보니까 자, 여기 내용 자체를 우리가 읽어봐봐. 카페인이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안 준다겠는데 조그마한 카페인에 영향을 주겠어? 그렇겠지? 응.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밑에 보니까 임신은 그렇게 어떻게 치명적이지 않다. 작은 어떠한 거에도. 됐죠? 만약에 봐봐요. 여기 뭐가 나왔어요? if 동그라미 별표. 앞에 보니까 would, should, could 다음에 have pp 있어. 가정법 과거 완료죠. 무슨 사실에 반대? 자, 뒤에는 would, should 다음에 과거 완료가 나왔으니까 과거 사실에 반대고 뒤에는 뭐가 나왔어요? was가 나왔으니까 뭡니까? 현재 사실에 반대지. 이건 무슨 가정법? 혼합가정법이지. 되죠? 혼합가정법인데 뒤에 보니까 이 문장에서 우리가 가정법 같은 경우는 were를 쓰죠. 가정법 과거는. 근데 was를 썼죠. 현대 영어에서 was도 맞습니다. 알겠죠? 문법 시험에서 나왔다면 were로 찍는데요. 현대 영어에서 가정법 과거에서 be동사를 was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알겠지? 만약에 초기에 처음에 임신이 어떻게 어떠한 조금의 위험에라도 굉장히 이렇게 손상되기 굉장히 쉬웠더라면 쉽다 안 쉽다? 안 쉽다라는 거지. 자, 인류는 존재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됐어요? 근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존재했다는 거지. 이렇게 가정법 문장에다 주는 게 해석을 잘 하시라는 거야. 됐죠? 그래서 2번에 일치한다, 일치하지 않는다? 일치하지 않는다. 내용 자체에서 봐도 일치하지 않아. 왜? however가 있었으니까 지금 카페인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지. 근데 2번 문장이 어디 나와 있어요? 맨 아래가 나와 있죠? 지금 우리가 3번하고 4번이 남았죠? 그럼 돌아간다는 거지. 이러면서 포인트를 잡으시라는 거야. 이렇게 하나하나 갔는데 실상적으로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안 나왔단 말이야. 알겠지? 여러분들 읽을 때 자, 1번 있고 2번이 없으니까 3번, 4번 보고 가지 말고 끝까지 나와. 2번을 읽었으니까. 알겠지? 끝까지 와서 다시 돌아가죠. 그럼 3번, 4번이 답이라는 거겠지? 자, 보니까 자, 3번 문장 보세요. 3번 보니까 You should expose your body to zero caffeine when pregnant. 자, 임신했을 때는 카페인을 전혀 먹지 말아야 된다. 그 말이죠. 자, 근데 어디 나왔어요? I think we tend to go overboard. 우리가 너무 너무해. 자, 뭐라고? 임신을 했을 때 어떠한 것도 뭐 어떻게 다 무해한 거에만 노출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 overboard. Overboard라는 거 이게 갑판에서 넘쳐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너무하다라고 나는 생각한다 그러죠. I think 동그라미. I think I should 이것은 뭐예요? 이 저자의 주장이지. 아, 봐. 주장했다가 쳐놨잖아요. 밑줄을. 글을 생각해봐. 그러면 세 가지가 답이 나왔지? 잘 봐. 이 사람이 쓰는 글 봐.
이렇게 저널에서 일반적인 것을 나타내고 however가 나왔죠. however가 나오면서 자, 어떻게? 3번에서 나는 이게 너무하다고 생각해. 카페인은 아무것도 아니요. 너무해. 알겠죠? 만약에 그래서 이 사람이 여기 3번을 끌어갖고 4번을 끌어갔죠. 너무해. 그래서 너 어떤다고? 뭐라고 나왔어? 만약에 그렇지 않았더라면 지구가 존재했겠어? 사람은 강해. 라고 말했단 말이야. 이 선지만 보고도 이 문장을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럼 도대체 4번은 어디다 쳐놨는가 보자고. 4번은 뭡니까? 대부분의 이런 유산들은 뭐에서? 염색체의 비정상적인 결과로서 이루어진다 이 말이겠죠. 카페인이야, 염색체야? 염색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전원관계 봐봐. 저 however 해놓고 카페인은 아니야. 단지 4번을 주면서 단지 뭐였어? 카페인이 아니고 염색체의 이상이야. 그러면서 4번을 써놨죠? 됐습니까? 포인트의 글을 읽으시라는 거야. 됐죠? 그래서 답을 주는 포인트는 자, 첫 번째 1번, 2번 풀었죠? 3번, 4번은 밑에가 더 이상 나오지 않았지? 올라가 봤죠? 그래서 3번이 어디 있었어? I think라는 문장. 이 저자의 주장이죠? 자, 1번, 2번도 주장이었죠? 됐어요? 그래서 1번, 2번을 풀고 올라가는 경우는 3번, 4번의 답이 있다. 이해되셨지?